됐다.
오, 야, 들어갈 뻔했다.
<laughs> 이 정도면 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스프링힐스 헤드 프로 김한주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어프로치 중에서 플랍샷이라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플랍샷은 일단 높이 띄우는 샷 중에 하나의 일종인데, 그린 주위에서 러프가 많거나 아니면 정말 높이 띄워서 세워야 될 상황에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저희가 그 플랍샷을 할 때는 56도하고 60도 웨지 두 가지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 60도 웨지를 다른 말로 로브 웨지라고 얘기를 하죠. 로브 웨지. 그러니까 60도 클럽을 갖고서 샷을 하는 걸 로브 샷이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그 로브 웨지 갖다가 그냥 높이 띄운다는 의미에서 하는 로브 샷이고, 이 플랍샷은 56도나 60도 웨지를 갖고서 채를 좀 변형을 시켜 가지고 내가 일부러 깎아 가지고 높이 띄우는 샷을 플랍샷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플랍샷의 주 그 장점은 이제 짧은 거리에서 높이 띄워서 볼이 많이 도망가지 않게 그린에 떨어져서 거의 쓰거나 아니면 굴러도 한 1, 2m 정도 안 굴르게 하는 게 플랍샷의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그린 주위가 러프가 많지 않아 가지고 자주 사용을 안 하는데, 미국의 그 PGA 투어 시합을 보면은 예전에 타이거 우즈가 많이 사용을 했던 거죠. 그린 주위에 러프가 있는 상태에서 칩샷을 하기에는 좀 힘들고, 그래봤자 거리가 뭐 10m, 15m 밖에 안 되는데 이 칩샷으로는 이 헤드가 나오질 않거든요. 러프가 찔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플랍샷이라고 하는 샷을 이용해서 헤드를 열어놓고 공을 깎아 가지고 높이 띄워서 짧게 갈 수 있게끔 하는 샷을 플랍샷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플랍샷을 잘 이용을 하게 되면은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앞인일 때 한 15m 선인데, 앞인일 때 그린에서 핀까지 한 5m 정도 안 됐을 때 저희가 볼은 한 10m 뒤에 있고, 그러면은 그냥 일반적인 pitch and run을 하게 되면은 그린에 떨어지면 분명히 다 멀리 넘어가고죠. 넘어가고, 아니면 그린 전에 떨어지면은 맞으면서 그 마찰 때문에 안 올라가게 되고, 그럴 때는 좀 플랍샷 같은 걸 좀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플랍샷이 좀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샷이기 때문에 프로들도 좀 많이 사용을 안 하고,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는 뭐 bump and run이라고 하는 어프로치 방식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 플랍샷을 갖다가 잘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정말 그 샷도 되게 멋지고 그 다음에 결과도 되게 좋은 결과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플랍샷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56도 웨지를 갖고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일단은 클럽 헤드를 평상시처럼 똑바로 두는 게 아니고요. 헤드를 한 20도 정도 오픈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벙커샷에서 하듯이 헤드를 오픈을 시켜 놓고 볼의 위치는 살짝 가운데에서 왼발 쪽에 가깝게 씁니다. 쓰고 일단은 스탠스 방향은 헤드를 열었기 때문에 깃대보다는 약간 왼쪽을 좀 바라봐야 되죠. 이렇게 어드레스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셋업을 하면은 이렇게 헤드가 열린 상태에서 셋업을 하죠. 그래서 요게 이제 플랍샷의 기본적인 어드레스 방식이고, 스윙의 방식은 일단은 백스윙을 바깥쪽으로 많이 빼요. 바깥쪽으로 빼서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약간 outside in을 조금 만들어내는 스윙이거든요. Outside in. 그래야지 헤드가 공을 이렇게 옆으로 깎아내면서 공을 좀 높이 띄우면서 멀리 안 도망가게 하는 샷이거든요. 그래서 이 플랍샷은 항상 헤드를 연 상태에서 백스윙을 아웃에서 빼서 다운스윙을 in으로, 그래서 outside in을 사용해서 손목을 많이 사용하지 않게끔 하는 샷이죠. 만약에 손목이 풀리면은 그냥 왼쪽으로 그냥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빼서 안으로 들어온 샷이에요. 그래서 이 왼팔을 chicken in처럼 빼줘야 돼요. 예, 그래서 항상 이 어깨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빼줘야지 공이 붕 떴다 뚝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어프로치는 백스윙의 크기와 다운스윙, 팔로우의 크기, 그리고 백스윙의 속도와 팔로우의 속도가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습 스윙을 해보면은 백스윙 빼서 나오고 그러니까 똑같이 지나가 줘야 돼요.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찍어나기 때문에 좀 앞으로 많이 튀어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오른발을 절대 떼지 않고 이 안에서 상체의 움직임만 갖고 이렇게 하는 게 플랍샷의 그 방식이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깃대보다는 약간 왼쪽을 보시고 공을 깎아치는 느낌으로, 예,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높이 떨어져서 그냥 바로 많이 안 굴러가는 샷이거든요. 됐다.
오, 야, 들어갈 뻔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플랍샷을 제가 한 몇 번 쳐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샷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실제 필드에서 플랍샷 사용할 때는 엄청 긴장 많이 하고 생각 많이 하고 치거든요. 그래도 한번 연습을 해볼 만한 샷입니다. 그래서 플랍샷을 잘하게 되면은 나중에 벙커샷 할 때도 되게 유용하기 때문에 플랍샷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